안녕하세요, 짠레입니다. 오늘도 오늘은 스페셜 솔저로 들어왔습니다. 제가 원래 요게 C급 만렙이었는데 그 몽둥이 요거였는데 제가 칠십, 아니 팔십 몇 개가 모여갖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걸 이거 육을 샀어요. 그랬더니만 제가 몇, 몇 개가 남죠? 그때 이걸 딱 요걸 썼단 말이죠. 요거 요거 아니요. 요거 요걸 이걸 썼단 말이죠. 일반 일반 보급함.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쿠폰 번호는 보여드릴 거입니다. 네, 이거 빨리 적으세요. 빨리 빨리. 제 이거 유월 삼십일일까지고요. 제가 모았는데 이거 제가 서든어택을 안 해갖고요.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관전. 아, 렉 걸리네요. 렉이 너무 심해요. 여러분들 화면이 파지직거릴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화면이 파지직거릴 수도 있으니까요. 조심하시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잠시 끊겼어요. 아, 이거는 아, 없던 걸로 하고요. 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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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네, 안녕하세요, 짠레입니다. 오늘은 스페셜 솔저를 할 건데요. 스페셜 솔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. 하지만 재밌어 보인다고 바로 까시면 안 되고요. 왜냐? 십이 세 이용가기 때문이죠. 여러분도 보시면 알 겁니다. 어, 좀 잔인하기도 한데 뭔가 잔인하지 않아요? 네, 좀비 전에 좀비가 근데 음, 뭐 피부도 있긴 한데 아, 저도 몰라요.
너무나 좋은 것! 여기 떠있죠? 십이 세 이용가? 알림. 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노잼. 꿀팁은 시온 클래스.
내가 늦게 먹고 있었는데 내가 있어가다니 대박이다.
신번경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은 클래스. 잘라스. 도디님은 도라스. 그 도라스가 아니라 그 도라스. 도라스를 도라스. 저는 잘라스. 잘라스. 잘라스 클래스. 잘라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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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스의 지존. 지존 지존. 지존 지존 클래스 클래스 클래스.
자, 제대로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진행이 늦었어요. 오, 아! 뒤치! 아. 아, 아 너무하시네. 아, 너무하시네요. 응? 네. 응? 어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왜?
너 집에 언제 올 거야?
몇 시에?
여덟 시 십오 분인데 벌써.
몇 시에 갈까, 정우야?
이런 거 먹어야지.
먹었어! 조용히 조용히. 네, 죄송합니다. 전화 소리가 살짝 들을 수도 있는데요. 죽여! 죽여야 돼! 뒤치! 뒤치가! 뒤치가! 뒤치각 나오나요? 뒤치각! 뒤치각! 아, 뒤치 너무 빨리 튀어요. 아, 클라스를 잡으려고 했는데! 야, 니 왜 잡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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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보고 있어요. 야. 제가 유리합니다. 오케이! 아, 제가 유리했는데요. 제가 유리했어요. 한도 벌써 쳐갖고. 근데 같이 죽네요. 이게 바로 잘라스. 레라스인가 잘라스, 잘라스나 레라스, 잘라스나 레라스. 저야, 우리 레이싱 찍어서 될래? 레이싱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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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, 기다려봐.
좋아, 좋아. 콜, 콜.
얼굴은 공개 안 하기로. 공개하고 싶으면 공개해. 눈뻥이고요. 나중에 좀 있으면 올라올 예정입니다. 레이싱 영상이고요. 네, 근데 저작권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럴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저작권상 좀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, 저작권상 딱 문제가 있습니다. 좀 문제가 좀 있긴 한데, 역전, 역전 가나요? 역전 라스, 잘라스. 죽인 게 없습니다. 죽인 게 없는 잘라스 갑니다. 조, 도라스가 있으면 잘라스가 있죠. 이렇게 뒤치를 당하는 잘라스, 잘라스, 잘라스를 보세요. 삼 킬, 삼 킬 당하고 일 킬만 해주는 이 잘라스. 같이 죽는 잘라스 는 아니고요. 같이 안 죽었어요. 저는 얼굴 공개를 안 합니다. 정우야, 네 유튜브 이름 뭐야? 유튜브 이름. 럭키 찬스. 얍! 아, 왜 이래 썩은 거야? 잠깐만. 어, 맞구나. 와이파이가. 닝닝닝닝닝.
렉이 너무 걸려요. 렉이 렉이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뿅! 뿅! 구독과 좋아요 해제하지 마세요.